안녕하세요. 리딩뉴스입니다. 오늘은 흉악범 같지 않은 호감형 얼굴과 수려한 말솜씨로 프로파일러와 수사관들을 당황케 한 연쇄살인범 강호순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연쇄살인범 강호순 사건 개요. 강호순은 2006년부터 2008년까지 대한민국에서 10명의 여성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입니다. 그의 범죄는 특히 잔혹성과 계획성 때문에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검거 이후 그의 범행 과정과 심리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강호순의 생애와 성장 과정. 강호순은 1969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에 대한 정보는 제한적이나 가정환경이 불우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는 성인이 된 후 결혼을 두 번 했으며 첫 번째 부인은 의문의 화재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화재 사고 역시 강호순의 범죄일 가능성이 높았다고 보여집니다. 범행 과정. 강호순은 2006년부터 2008년까지 경기 서남부 지역과 충청북도 일대에서 여성을 납치해 살해했습니다. 그의 범죄 수법은 주로 심야 시간대에 혼자 있는 여성을 노려 차에 태운 후 외진 곳에서 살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2006년 화재 사고. 강호순의 첫 번째 부인은 2006년 그가 살던 집에서 발생한 화재로 사망했습니다. 이 화재는 단순 사고로 처리되었지만 나중에 수사 과정에서 강호순이 보험금을 노리고 불을 질렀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사고 후 그는 거액의 보험금을 수령했기 때문입니다. 2006년에서 2008년 연쇄살인. 그의 본격적인 연쇄살인은 2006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주요 타겟은 귀가 중이거나 혼자 있는 20, 30대 여성들이었으며 그 중에는 대학생과 직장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강호순은 주로 늦은 밤 귀가하는 여성을 차량으로 유인하거나 납치한 후 외진 곳에서 성폭행하거나 살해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그는 피해자의 시신을 유기하고 이후에도 태연하게 일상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의 범행 지역은 경기 서남부, 충청북도 등지였으며 일정한 범죄 패턴을 유지하면서도 경찰의 수사를 피하려 했습니다. 검거 과정. 2009년 1월 25일 경찰은 실종 사건을 수사하던 중 강호순을 용의자로 특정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폐쇄회로 CCTV 분석을 통해 실종자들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에서 강호순의 차량이 발견되면서 수사는 급물살을 탔습니다. 그는 경기 서남부 지역에서 마지막으로 실종된 여성의 차량을 훔쳐 타고 다니다가 경찰의 불심 검문을 받았고 거짓 진술을 하면서 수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확대하자 그는 결국 연쇄살인을 자백하게 되었습니다.
수사 및 재판. 강호순은 체포 후 총 10건의 살인을 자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집에서 다수의 여성 속옷과 신발이 발견되었고 이는 피해자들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1심 재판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으며 이후 항소와 상고를 했으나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결국 2010년 대법원에서 사형이 확정되었고 현재까지 복역 중입니다. 대한민국은 1997년 이후 사형을 집행하지 않고 있어 사실상 무기징역과 같은 상태로 서울구치소에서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감 이후에도 다양한 사회적, 법적, 문화적 변화가 이어졌으며 사건이 미친 영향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사형수들은 일반 수감자들과 분리된 독방에서 생활하며 외부와의 접촉이 제한됩니다. 강호순 역시 이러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간혹 일부 언론을 통해 그의 근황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수감 이후 강호순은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았으나 간혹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는 태도로 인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범죄 심리 및 사회적 영향. 강호순의 범죄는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그의 냉혹한 성향과 범행 후 태연한 모습이 충격을 주었는데요. 전문가들은 그를 반사회적 인격장애 사이코패스로 평가했으며 그의 범행 동기는 순수한 가학적 욕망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한국 사회에서는 여성 대상 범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으며 범죄 예방을 위한 CCTV 확대, 경찰의 적극적인 대응 등이 논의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성 안전 대책 강화로 여성들이 늦은 밤 귀가할 때 안심할 수 있도록 안심귀가 서비스 등이 도입되었습니다. 강호순이 심야에 혼자 귀가하는 여성을 노렸던 만큼 대중교통 보안 시스템 강화 및 택시 내 블랙박스 의무화 등의 조치가 시행되었습니다. 현재 상황. 강호순은 현재도 사형수로 복역 중이며 대한민국은 1997년 이후 사형을 집행하지 않고 있어 사실상 무기징역과 같은 상태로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범죄는 한국 범죄사에서 대표적인 연쇄살인 사건으로 남아 있으며 그의 사례는 범죄 심리학 연구에서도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강호순 사건 이후 대한민국에서 사형제 존폐 여부에 대한 논쟁이 다시금 활발해졌습니다. 강호순과 같은 극악무도한 연쇄살인 범에게는 반드시 사형을 집행해야 한다는 주장이 강하게 제기되는 한편 사형이 국제적으로 폐지되는 추세이며 인권을 고려해야 한다는 주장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강호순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연쇄살인범의 잔혹성을 여실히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의 범죄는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살인이었으며 이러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호순 사건 이후 대한민국은 범죄 예방을 위한 다양한 제도를 도입했지만 여전히 유사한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의 수감 이후에도 사형제 논쟁, 유사 사건 발생, 사회적 경각심 증가 등의 영향이 지속되었으며 여성 안전과 강력 범죄자 처벌 문제는 현재까지도 중요한 사회적 이슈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쇄살인범 강호순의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